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에서 나를 일 순위로 올렸기 때문에 내가 감독직을 수락한 거지 이, 삼 순위였으면 나는 받지 않았을 거다. 그러니까 불공정이나 특혜 없었다. 이런 걸 재차 강조했거든요. 이 태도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것도 이제 뭐가 문제인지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예를 들면 어, 일 순위였으니까 당연히 내가 되는 것이 맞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그 얘기 같아요.
어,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이 이 사퇴를 하면서 이 세 명의 후보를 추천을 했습니다. 그중에 일 순위가 어, 홍명보 감독이었고요. 이 나머지 두 명은 거스 포옙 감독 그리고 어, 다비드 바그너 감독이었습니다. 이에 이 이, 삼 순위 외국인 감독과는 직접 이임생 어, 이, 이 기술총괄 이사가 이 정해성 위원장의 자리를 이어받아서 직접 어, 면담을 했고, 홍명보 감독과는 이 해외에 나가서 이 두 명의 후보들과 면담하고 돌아온 날 밤에 자택으로 찾아가서 얘기를 나눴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어, 대표팀 자리를 간청을 했다라는 이제 보도가 잇따랐습니다.
네.
면담과 부탁 또는 물론 이제 오늘 이 국회에서 홍명보 감독은 부탁이 아니라 제안이었다라고 어, 해명을 했지만 이 면담의 형식에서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거죠. 이 공정한 어떤 이 국가대표팀 감독을 뽑는 면담 자리에서 어, 다른 후보들은 해외에 가서 어, 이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직접 정해진 매뉴얼에 따라서 이 면담을 보고 심사를 했는데 홍명보 감독에게만은 이런 절차가 지켜지지 않았다.
음. 네.
그래서 이것이 특혜이고 불공정이다라고 지적을 하는 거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 순위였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어, 허락하면 대표팀 감독에 오른다고 어, 이 답변을 하는 것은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한 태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다른 감독들이었다면 면접을 하고 어떤 뭐 서류를 제출하고 뭐 이런 절차들이 필요했을 텐데 홍명보 감독만큼은 만난 자리에서, 한 번 만난 자리에서 바로 국가대표 감독직에 대한 제안이 있었고 그게 수락됐다. 이래서 이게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오늘 나왔고, 홍 감독의 입장은 보신 것처럼 나는 일 순위였기 때문에 제안 받아들인 것이다. 절차에 문제는 없었다라고 강변했습니다. 자, 홍명보 감독 선임 논란이요. 우리 대표팀을 열렬히 응원하는 붉은 악마가 우리 국가대표팀의 감독을 사퇴하라고 요구하는 그런 상황을 맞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국회가 홍명보 감독과 대한축구협회장을 불러내서 절차적으로 문제가 없었는지 이런 걸 따져 물은 겁니다. 어, 안 기자님, 이 지난 오 일에 팔레스타인과의 월드컵 삼 차 예선 때 지금 이 붉은 악마들이 이런 걸개를 내걸었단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렇게 홍 감독의 모습이 비춰질 때마다 많은 야유가 쏟아졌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 김민재 선수가 국가대표 대표적인 수비수죠. 직접 경기 후에 팬들을 찾아가서 이런 야유를 자제해달라는 제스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이것 또한 논란이 됐죠.
네.
어, 당시 김민재 선수의 반응은 이거였습니다. 어, 지길 바라면서 응원하지 말아달라는 건데 사실 지길 바라는 팬들이 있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도 이거는 선수단을 향한 게 아니라 이 불공정한 대한축구협회의 이런 행태와 감독에 대한 불만을 토로한 것인데 왜 선수들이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느냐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음.
물론 이거에 대해서 김민재 선수가 추가로 반성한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는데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팬들 입장에서는 축구협회 전체적인 문제를 들고 있는데 그 피해가 결국은 선수들에게 가고 있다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선수들이 오히려 팬들과 대립각을 세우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오늘 이 국회에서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나왔을 때 사실 그전까지는 공식적인 답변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동안 침묵을 지키다가 이 자리에서 국정감사 뭔가 얘기를 할 때는 보다 진일보된 확실한 입장 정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특혜는 없었다. 부탁이 아니라 제안이었다. 이렇게 어찌 보면 말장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원론적인 얘기만 반복되는 거에 대해서 더욱더 공분을 자아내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군요. 들으신 대로 김민재 선수는요, 당시에 어, 우리 팬들의 야유에 항의하는 그런 반응을 보였다가 또 비판을 좀 받았었는데요. 반성하는 입장을 보였었습니다. 들어보시죠.
제가 이제 관중석에 가서 이제 뭐 부탁을 드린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잘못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말, 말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잘못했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근데 이제 그 이후의 행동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잘못했다고 생각을 충분히 하고 있고, 붉은 악마 서포터 분들께서 이제 어, 야유를 안 해주신다고 제가 기사를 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제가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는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